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. 제자의 삶은 선택입니다. 주님은 강요하지 않으십니다. 누구라 하셨습니다. 이 길은 자원하는 자의 길입니다. 사랑 없이는 따라갈 수 없고 믿음 없이는 걸을 수 없습니다. 주님은 말씀하십니다. 나를 따르려거든. 그분은 우리를 부르시되 억지로 끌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초대하십니다. 이 길은 세상의 길과 다릅니다. 영광의 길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입니다. 그러나 그 끝엔 생명이 있고 영광이 있습니다. 주님은 지금도 물으십니다. 너는 나를 따르겠느냐? 이 부르심에 응답하십시오. 제자의 길은 결단입니다.